천재는 타고난다고 말하지만 그 어떤 천재도 노력 없이는 자신의 능력을 꽃피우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저널리스트인 데니얼 코일은 전 세계를 누비며 성공한 사람들을 만났고 과연 위대한 능력이 어떻게 생기는지 조사하였고 드디어 원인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원인을 반복된 훈련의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그가 조사한 바로는 인간의 몸속에 미엘린이라는 신경물질이 반복되는 학습을 통해 두꺼워지면서 자신의 기술을 향상시킨다고 말했습니다. 세계적인 화가, 음악가, 운동선수, 지식인 모두 반복된 노력과 실패를 통해서 자신의 기술을 향상시켰습니다. 테니스 스타 샤라포바는 러시아의 허름한 테니스 코트에서 탄생했고 브라질의 축구 스타들은 맨땅에서 월드스타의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타고난 재능과 좋은 환경은 한 발 앞선 출발선에 불과합니다. 반복된 연습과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집념만이 우리를 성공으로 인도할 것입니다.